안녕하세요 여러분, 판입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께 보여드릴 거는요. 오, 잘 안 보이네요. 너무 커가지고. 자, 바로 MG 제타 ver.ka입니다. 자, 박스아트 엄청 멋지죠? 리뷰도 한번 그러면 바로바로 두말 할 필요 없이 보러 가시죠. 자, 그러면 MG 제타 ver.ka 얼굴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 얼굴을 보세요. 지금 보니까 왜 눈이 짝짝이처럼 보여. 어쨌든. 예, 여기 가까이서 보면 눈이 좀 짝짝이로 보이지만 그래도 멀리서 볼 때는 괜찮긴 합니다. 네, 어쨌든 일단은 굉장히 얼굴이 길쭉해요. 예, 너무 길쭉해요. 예, 너무 길쭉해요 진짜. 그래도 멋이 있긴 합니다. 예, 그리고 눈매도 약간 뭔가 좀 사납죠. 예. 그리고 옆에서 봤을 때도 일단은 비율이 그렇게까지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제 기준으로는요. 예. 뭔가 원작 느낌 확 나죠. 이게 원래 이제 카토키 버전은 약간, 그러니까 카토키 씨의 이제 재해석이라고 해야 하나? 어쨌든 그런 걸로 좀 이제 좀 바뀐, 그러니까 뭔가 좀 외형이 좀 새로워진다? 뭐 그런 맛으로 이제 기존의 버전 카토키 팬분들이었다면 그렇게 사셨다면 이번 제타 건담은 원작을 약간 따라간다 라고 볼 수 있겠네요. 예, 그렇다고요. 예. 일단은 확실히 날카롭게 생기긴 했네요. 예, 확실히 날카롭게 생기긴 했네요. 자, 그럼 그 다음은 이제 몸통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제타 건담이랑 원작과도 거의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은색 파츠, 코팅된 은색 파츠가 따로 들어갑니다. 예. 자, 그리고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이게 전부 다 싹 다 파츠 분할인 게 너무 좋아요. 아주 좋소. 예, 근데 뭐 무조건 파츠 분할이겠죠. 예. 예, 그 밖에도 이제 이 팔 부분, 그리고 이제 이 모든 부분들을 이제 전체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딱히 그렇게 외형적으로는 딱히 그렇게 볼 거는 잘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제타 ver.ka는 이거밖에, 지금 제타 건담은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딱히 뭐 볼 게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자, 그러면 제가 나중에 또 다른 제타를 사게 되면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그리고 스티커 들어가는 부분 알려드릴게요. 스티커는요, 어디에 들어가냐면요, 눈밖에 안 들어가요. 아니, 눈이래. 얼굴밖에 안 들어갑니다. 보여드릴게요.
이 얼굴밖에 안 들어가요. 얼굴밖에. 아주 좋죠. 자, 그러면 가동률 보기 전에 먼저 빠르게 무장 한번 살펴보시죠. 자, 먼저 빔 라이플 이렇게 가동이 됩니다. 여기 또 가동이 되고요. 이 조인트가 있어요. 짜잔. 자, 이렇게 됩니다. 예, 간단해요. 간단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뭐냐면요, 이거는 어깨에 장착하는 거예요. 어깨에 장착하는 거 있고요. 어깨에 장착하는 거고요. 그리고 빔사벨 임팩트 파츠가 있습니다. 네, 빨간색이죠. 왜 수박이 생각, 아, 예, 어쨌든. 자, 그 다음에 손 파츠가 있는데, 일단 기본 주먹손, 그리고 이 편손이 있는데요. 이 편손만 들어있는 게 아니라 이 편손 보이시죠? 이 편손을 교체를 할 수 있는데, 이렇게 교체를 하는 또 따로 파츠들이 있는데, 이걸 어떻게 교체하냐면, 자, 먼저, 자, 일단 여기를 빼주세요. 빼주시고, 여기 홈 보이시죠? 이 홈에다가 맞는 파츠를 이제 끼워주시면 되는데, 이거네요. 이제 딱 위치도 정확한 곳에다가 딱 끼워주시면은, 네, 됩니다. 근데 또 빔사벨이나 이런 건 또 어떻게 끼우냐? 뭐 여기 뭐가 있는 것도 아닌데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자, 여기 홈 보이시죠? 저 홈에다가 이건 빔사벨을 끼우는 거고요. 그리고 이쪽 홈에다가는 이제 빔 라이플을 낄 수 있는 겁니다. 아, 참고로 하이퍼 메가 바주카는 안 들어있어요. 예. 예, 그건 안 들어있습니다. 하이퍼 메가 바주카인지 하이퍼 메가 라이플인지 어쨌든 그건 안 들어있어요. 예, 그건 안 들어있는 게 진짜 아쉽네요. 그거 들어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아, 예, 어쨌든 예. 그 다음에 예, 여기 슉. 이거는 이제 조인트가 들어있고요. 이거는 아마 이거는 이제 그거일 거예요. 이건 이제 아마도 그거일 거예요. 이제 그 웨이브 라이더로 했을 때 또 베이스에 낄 수 있는 조인트랑, 이거는 어떻게 끼우냐면 여기 끼우는 방법이 있나? 제가 그거 아직까지 그거는 모릅니다. 예, 어쨌든 이거는 여기다가 끼우는 게 맞을 거예요. 예, 이건 아마도 여기다가 끼우는 게 맞을 겁니다. 이렇게 끼우는 건가 설마?
예, 도전하려다가 그냥 포기. 어떻게 보면 빠른 아니구나. 자, 이렇게 꽂으면 됩니다. 예, 참 쉽죠? 다시 뺄게요. 자, 그리고 이 제타 건담의 파일럿인 까미유 비단, 까미유 비단의 피규어가 들어있습니다. 예. 이제 카미유가, 이게 카미유 약간, 이게 이제 카미유가, 주인공인데요. 좀 불쌍한 애예요. 근데 어떻게 보면 또 웃긴 애거든요. 얘가 작중에서 이제 애니메이션에서 수정 펀치라는 걸 되게 많이 날리고요. 그리고 정신붕괴까지 온 놈이에요. 정신붕괴 왜 하는지 이따가 설명해 드릴게요. 자, 그리고 그럼 이제 제타 건담 뭘 봐야겠습니까? 아, 맞다. 이걸 빼먹었구나. 아, 이걸 빼먹었구나. 우리의 수박바. 이야, 이게 왜 수박바로 불리는지 이따가 설명해 드릴게요. 아, 참고로 이거 가동됩니다. 우리의 수박바. 근데 여기가 초록색이었다면 진짜 얼마나 잘. 어쨌든 자, 그러면 이제 가동률 봐야겠죠. 자, 가동률을 봅시다. 가동률을 한번 봅시다. 가동률을 봅시다. 자, 먼저 머리. 자, 머리는요, 이게 좀 턱에 걸려요. 그래서 잘 안 움직이고요. 대신 여기 당겨주시면, 이야, 야, <laughs> 잠깐만, 모양 왜 이렇게 웃기죠? <laughs> 네, 어쨌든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여기도 움직일 수 있고요. 그리고 이야, 밑에는 못 움직이구나. 예, 어쨌든 이렇게 이중 분리라고 해야 하나? <laughs> 어쨌든 그게 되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예, 몸통은 어떻게 되냐면요, 이렇게 밑으로 밑으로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많은 분들이 놀라셨는데 저도 놀랐어요. 뭐냐면요, 저도 진짜 놀란 게, 이 변형을 시켜야 하잖아요. 그러면 허리관절이 이것만 있을 줄 알았는데 이게 어떻게 되냐면 여기 잡고 이것도 따로 움직이는 거예요. 응? 진짜 이거 많은 이제 유튜버 분들 놀라셨는데, 저는 맨 처음에 이거 보고 그냥 영상으로만 봤을 때는 아이씨, 뭐 이게 뭐 얼마나 놀라운 건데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지금 보니까 이렇게도 움직이더라고요. 그래서 실물로 보니까 더 놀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한 거지? 라고 생각을 했죠. 근데 조립할 때 답이 나오더라고요. 잠깐만요.
네, 구조 간단해요. 뭐냐고요? 많은 분들 이미 아시겠지만 그래도 말씀드릴게요. 여기 보이시죠? 여기 어디냐면요. 잘 안 보이실 텐데 여기 이제 어디냐면 여기 보이시죠? 제가 지금 약간 밝기를 좀 올려놨거든요. 여기에 이쪽 부분 보이시죠? 이쪽이 이거랑 합체가 돼요. 그러니까 합체라고 하기보다는 고정이 돼요. 그래가지고 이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야, 진짜 이번에는 진짜 제대로 만들어줬네요. 우리 제타. 네, 우리 제타 드디어는 아니 뭐 MG 뭐 2.0에서도 뭐 그런지 모르겠지만 우리 제타. 예, 어? 원래 원래 빠지나? 아이. 어쨌든 우리 제타 드디어, 예, 좀 가동이 좀 생겨졌어요. 우리 제타 축하해. 예. 자, 그 다음에 팔 백팩에 걸려가지고 이 정도밖에 안 돼요. 이쪽도 잘 돌아가고요. 그리고 이쪽 헛! 잘 돌아갑니다. 잘 이렇게 움직입니다. 손목도 움직여요. 손목 자, 보여드릴게요. 잠깐만요. 손목도 아주 잘 움직입니다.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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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어? <laughs> 빠져버렸네요. 자, 그 다음에 다리. 일단 스커트 먼저 봐야겠죠. 자, 먼저 자, 이렇게 움직일 때 같이 움직이고요. 다리는 이중관절이고요. 그리고 역시나 여기도 발목도 움직입니다. 이건 웨이브라이더 변형을 위해서 쓰는 거예요. 아, 그리고 주의하실 게 있는데요. 제가 아는 유튜버 분이 계시거든요. 이분은 여기가 부러지셨대요. 근데 이분이 좀 되게 타이트하거든요. 예, 조금 타이트해요. 처음 만졌을 때. 그래서 좀 세게 갖고 노시면 안 되고, 예, 적당히 살살 다뤄주셔야 합니다. 저도 부러질까봐 겁나긴 한데 <laughs> 어쨌든 최대한 살살 다뤄주고 있습니다. 제타. 예. 그리고 여기도 움직이고요. 이렇게 이중으로 움직입니다. 웨이브라이더의 변형 때문에. 백팩도 당연히 움직이는데요. 움직이는 거, 백팩 움직이는 거는 뭐 이제 보여드려야겠죠. 네. 자, 그러면 먼저 웨이브라이더로 변신하기 전에 하나만 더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콕피트가 보이시죠? 네. 콕피트에 여기를 잠깐 들어주시고 여기를 열어주시면 우리 잘 안 보이시죠? 우리 까미유 비단이 타고 있습니다.
이게 우리 까미유상이 타고 있고요. 그리고 또 기믹이 있는데요. 여기 팔 보이시죠? 이쪽을 자, 오, 여기 이미 튀어나왔네요. 예, 어떻게 하냐면 여기를 눌러주세요. 그럼 이렇게 미사일이 튀어나오는데요. 여기서 이제 이걸 달아주면 돼요. 잘 안 들어가지네. 으짜! 자, 이렇게 끼워주시면 됩니다. 멋있죠? 따봉. 자, 그러면 이제 자, 다 빼고 준비물이 있습니다. 네, 웨이브라이더로 변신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빔 라이플 그리고 이 수박바, 그러니까 쉴드를 준비해주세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웨이브라이더로 변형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고로 웨이브라이더로 변형시킬 땐 주먹손이어야만 합니다. 자, 그럼 먼저 몸통 부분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이 블레이드 안테나를 위로 올려주시고요. 참고로 이거 가동식이 있고 가동 안 하는 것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몸통을, 그 전에 이 콕핏이 여기 있잖아요. 이 콕핏 부분을 여기 의자를 올려줄 수가 있습니다. 잠깐만요. 어떻게 하냐면 콕핏 부분을 의자를 이렇게 올려주시면, 뭐지? 먼저 뭐가 떨어져? 아, 이거 떨어졌구나. 잠깐만요. 지금 보니까 제타 건담 약간 제 것만 후두둑이 좀 있나요? <laughs> 어쨌든 자, 여기서 그러면 카미유가 아직은 그래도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래도 여기서 조금만 더 이제 가동을 시켜주시면 이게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조금만 더 가동을 시켜주시면 우리 카미유 비단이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게 웨이브, 그러니까 이게 웨이브 라이더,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게 웨이브 라이더 형태에서 지금 이 상태로 보고 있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 상태로 보고 있는 걸 재현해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 부분에, 이쪽 보이시죠? 이쪽을 당겨주세요. 당겨주시고 그리고 이걸 살짝 이렇게 올려주시고 여기 안에 보이시죠? 이쪽에 있는 이 돌, 이걸 이용해가지고 당겨주신 다음에 머리를 아래로 밑으로 내려주시고 그리고 이거를 위로 올려주세요. 네. 그리고 그냥 팔을 들어주시고 이쪽 흰색 부분 있죠? 여기를 한번 손으로 까딱 해주시고 다음에 올려주세요.
올려주시면 자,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팔 부분 보실 텐데요. 자, 팔 부분은 먼저 이쪽을 위로 올려주세요. 그리고 이쪽 부분을 약간 이렇게 당겨가지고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쪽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이 해줍니다. 그리고 매뉴얼 상으로는 이렇게 해달라고 돼 있는데 이걸 먼저 하시기 전 이걸 그냥 바로 하시면 안 되고요. 이쪽 부분 여기를 열어주신 다음에 이걸 안으로 집어넣어주세요. 이러면 팔이 짧아지죠? 자, 조금만 더 집어넣어주세요. 딱 소리 나게. 그러면 이렇게 팔이 짧아지죠? 이게 정상인 겁니다. 이러면 이렇게 해야 합니다. 이렇게 안 하면 이 백팩에 따로 조인트가 또 있거든요. 연결시켜주는 조인트. 이게 잘 안 붙더라고요. 저도 이걸 겨우 알았어요. 자, 어쨌든 자, 똑같이 해줍니다. 똑같이 해주고요. 넣어지다가 부러질 수도 있는데 최대한 힘을 살살 주시면서 하면 됩니다. 여기다 끼워주시고, 그리고 이게 조금 쉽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어떻게 하냐면 애를 미안하지만 반갈죽 해주세요. <laughs> 미안하지만 죄송하지만 애를 반갈죽 해주시고요. 애 죽인 거 아니에요. 그리고 백팩 부분 저걸 이렇게 움직여 주시는데 이쪽 백팩 부분 고정한 부분이 생각보다 좀 약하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움직여 주세요. 이렇게 같이 움직여 주세요. 이게 되게 좀 약해 보이더라고요. 좀 같이 잡아주면서 움직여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날개 부분을 여기 안에도 있는 걸 펴주세요. 그리고 여기 안에 조인트가 이게 있잖아요. 이거를 이 홈에다 맞게 잘 끼워주세요. 보여드릴게요. 잘 맞게 아주 잘, 잘 끼워주세요. 자, 이렇게 하면 끼워진 겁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예요. 반대쪽도 했던 방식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예, 아주 쉽죠? 했던 방식 그대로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주시면 자, 벌써 거의 다 완성됐죠. 그리고 여기서 매뉴얼대로 굳이 안 따르셔도 됩니다. 예, 여기서 이걸 열어주세요. 그리고 여기 조인트 다 해주시고, 거의 다시 넣어주시고, 그리고 이거를 당겨주시고, 당겨. 왜 안 당겨줘? 당기란 말이야. <laughs> 당기란 말이야. 당겨주시고요. 여기도 당겨주시고요. 근데 잘 안 되시는 분들은 핀셋으로 해주시고요. 그리고 여기를 고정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근데 여기가 왜지? 어쨌든 고정이 잘 안 되더라고요.
자꾸 위로 올라오더라고요. 어쨌든 이렇게 해줍니다. 이러면 벌써 여기는 완성된 거고요. 그러면 다리 부분, 여기를 좀 주의하셔야 하는 게, 자, 먼저 여기 밑에 부분 보이시죠? 이쪽을 내려주세요. 슬라이드 하면서 내려주세요. 잠깐만요. 보세요. 이렇게 내려주시면 벌써 다리 빠진 거 보이시죠? 근데 이게 고정력이 위로 올려도 고정력이 좀 약하더라고요. 제 것만 그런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러더라고요. 이게 되게 안 되네. 됐다. 자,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네, 여기를 위로 올려주시고, 그리고 이거를, 오야, 이거는 그냥 빼셔도 돼요. 예. 이 모양을 어떻게 잡아주시냐면, 제가 가끔 이걸 헷갈리거든요. 모양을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것도 돌릴 때도 살살 돌려주세요. 살살 돌려서 이렇게 모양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로 모양 잡아주시고 다리 잠깐 떼시고요. 다리 잠깐 떼시고 스커트를 먼저 해줄게요. 자, 먼저 스커트는 어떻게 해주냐면, 이게 지금 딱 그냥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건 그냥 이대로 냅두시고요. 그냥 여기만 접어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여기랑, 제가 스커트는 여기랑 합체를 시켜줄게요. 다시 합체를 시켜주신 다음에 이쪽 보시면 무슨 홈이 보인단 말이에요. 홈 보이시죠? 여기다가 이거를 올리신 다음에 여기도 뭐가 있거든요. 보이시죠? 이거를 여기다 끼워 주시는데 고정성이 안 좋아요. 예. 네, 아무리 새로 나온 거여도 단점이 있을 수밖에 없죠. 그래도 고정성이 안 좋은데 이걸로 덮어주시면 그래도 은근 고정성이 약간 있긴 합니다. 예, 이거 검은색으로 덮어주시면. 그리고 이제 발 한쪽 해볼게요. 자, 여기를 올려주시고 이거 부스터를 자, 잡아서 당겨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검은색 보이시죠? 이쪽을 손톱으로 당겨주세요. 네, 그리고 이제 이쪽 부분을 올려주시고 넣어서 회전시켜주신 다음에 여기 모양을 만들어주시고 껴주세요. 그리고 다리를 이렇게 접어주신 다음에 넣어주세요. 자, 넣어주시면 이렇게 되죠. 예, 이거를 이 상태로 한쪽 다리 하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그냥 똑같아요. 똑같아요, 그냥. 그래서 그냥 하시면 안 되고 무조건 이걸 올려주셔야 합니다. 무조건 이걸 올려주셔야 하고요. 그 상태로 회전시킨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자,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를 또 넣어주세요. 자, 이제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요, 합체시켜주세요. 그냥 합체. 여기도 합체 시켜주세요. 그리고 스커트 부분을 그냥 여기다 넣어주세요. 오, 야, 이거 왜 떨어지냐, 씨. 네, 어쨌든 스커트 부분을 이렇게 해주세요. 네. 스커트 부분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스커트 부분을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예, 그리고 이쪽 부분을 여기다가, 여기 보이시죠? 이쪽에다가 이걸 맞게 끼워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자, 이제 여기서 빔 라이플, 여기 아까 전에 조인트 보셨죠? 이 조인트를 자, 여기다 끼워주시면, 자, 웨이브라이더 완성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MG 제타 건담 리뷰를 해봤습니다. 야, 확실히 웨이브라이더 모습도 멋있고 변형된 모습도 멋있고 진짜 짱인 것 같아요. 제 첫 제타 건담이지만 진짜 너무 멋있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파니였습니다. 그럼 안녕. 가자, 수박바오택!
あ、大きな星がついたり消えたりしている。 <laughs> 大きい。彗星かな。いや、違う違うな。彗星はもっとバーって動くもんな。